야따, 노리노리 잘 돼버렸구만. 안녕하세요, 김대석 셰프입니다. 지금 밖에는 장맛비가 보슬보슬 내리고 있네요. 어제는 감자전을 부쳐봤는데 기가 막히게 맛있더라고요. 오늘은 부추전 역시 겁나게 맛있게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이 부추와 팽이버섯을 이용해서 부치면은 사람 미치게 만들거든요. 그럼 얼른 부쳐보겠습니다. 반죽부터 먼저 해보겠습니다. 물 이백 밀리리터예요. 얼음 여덟 조각 사용하고요. 얼음을 충분히 녹여줍니다. 얼음물에 반죽을 하게 되면은요, 부추전이 바삭바삭 하거든요. 까나리 액젓 한 스푼 사용합니다. 까나리 액젓으로 간을 해줘야 됩니다. 소금보다는 까나리 액젓이 훨씬 낫습니다. 감칠맛이 돌거든요. 부침가루 한 컵 반 사용하겠습니다. 이 계란컵은 이백 밀리리터짜리입니다. 이렇게 하고 이제 천천히 반죽으로 해주면 됩니다. 얼음이 녹을 때까지 충분히 풀어주세요. 이렇게 쭉 흘러내리게 풀면 되거든요. 잠시 두겠습니다. 깨끗이 씻은 부추 한 줌 이백 그램입니다. 한 사 센티미터 간격으로 썰면 딱 좋습니다. 팽이버섯 한 봉지 흐르는 물에 잽싸게 씻어 왔거든요. 근데 이제 이거 씻어 갖고 한번 꾹 짜줘야 됩니다. 안 짜면은 물이 많이 나오거든요. 예, 딱 삼 등분 썰어주면 됩니다. 청양고추 두 개 사용합니다. 당근 오십 그램 사용합니다. 건새우 한 줌을 다져갖고 전자레인지에 한 삼십 초 돌렸습니다. 건새우가 들어가면 고소하죠. 이렇게 천천히 섞어주면 됩니다. 아, 또 오늘 비도 오고 하는데 부추전이 겁나게 맛있을 것 같습니다. 더군다나 팽이버섯이 들어가갖고 오독오독 쫄깃쫄깃하게 씹히는 맛이 환상이죠. 이렇게 잘 섞어졌으면은 바로 부추전 부쳐보겠습니다. 식용유를 넉넉하게 두른 다음에요, 한 장으로 크게 부치겠습니다. 한 장으로 크게 부쳐야지 띄어 먹는 즐거움도 있거든요. 부추가 좀 넉넉하게 들어가야지 전을 부쳐 놓으면 참 맛있습니다. 골고루 노릿노릿해지게 이렇게 살살 돌려주면 됩니다. 들고 이렇게 해도 됩니다. 이렇게 처음 부쳐보신 분들은 살짝 들어가고 노릿노릿 됐는가 한번 확인해 보세요. 쌀쌀 해갖고 하나 둘 셋 숫자를 세가면서 딱 이렇게 맞추면 됩니다. 야따 노릿노릿 잘 돼버렸구만. 야따 기가 막히게 돼버렸다. 보통 전집에 가면은 착착 돌려보잖아요. 약간 뜨겁기는 뜨겁지만 뭐 재밌네 그래도. 비오는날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 진짜 맛있거든요. 냄새부터 죽여주잖아요. 자, 이렇게 해서 이 정도 됐을 때 이제 한번 착 까비면 돼요. 이야, 따 기가 막히게 맛있게 되어버렸다요. 자, 접시에 한번 담아 보겠습니다. 야따 맛있게 되어버렸네요. 오독오독 하면서 쫄깃한 팽이버섯의 식감, 건새우 고소함 어떠신가요? 오늘은 만사 제쳐놓고 부추전 맛나게 부쳐보세요. 꽃인내가 진동하고 마음까지 기분이 업될 겁니다. 시청자 여러분, 부추전이 마음에 드셨나요? 그럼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 많이 많이 해주세요. 더 부지런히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김대석 셰프였습니다.